뭐야? 지금 몇 시지? <coughs> 아, 진짜 짜증나. 엄마 뭐 맨날 아파? 학교 갈 시간 됐는데 깨우지도 않고. 다이야, 일어났니? <coughs> 엄마가 <coughs> 오늘 아파서 좀 늦게 일어났다. 미안하다. 엄마는 딸이 학교 가는데 관심도 없지? 됐어. 다이야, 엄마가 밥 해놨거든? 그거 먹고 가. 헐, 이게 뭐야? 또 된장국이랑. 아침부터 누가 냄새나게 생선을 먹어. 엄마 진짜. 씨. 그리고 엄마 얼굴은 왜 이렇게 창백한 거야? <coughs> 미안하다, 다이야. 그래도 밥 먹어야 돼. 밥 먹고 가. 응? 아, 진짜 싫다고! 진짜 지겨워 죽겠어! 다이야, 다이야, <coughs> 다이야. 그래도 아침은 먹어야 할 텐데. 야, 다이야, 우리 다음 달에 수학여행 가잖아. 너 엄마한테 말했어? 어? 아, 그게 마, 말했지. 우리 엄마 보내준대. 응. 아씨, 엄마 수학여행 보내줄 돈 없을 텐데. 아, 진짜 짜증나. 돈 없는 거 진짜 싫다. 엄마! 엄마, 엄마, 나 수학여행 가게 돈 줘! 우리 집 진짜 짜증나. 엄마는 허구한 날 누워만 있고 감기는 일 년 내내 걸려있어. 아, 엄마, 왜 못 들은 척하냐고. 못 들은 척 진짜 쩌네, 진짜. 아, 돈 달라고! 다이 왔어? 미안해. 엄마가 오늘 몸이 안 좋네. 아, 엄마는 맨날 아프잖아. 삼백육십오 일 내내. 아, 됐고. 나 수학여행 가게 돈 좀 줘. 어? 돈? 무슨 돈? 수학여행이 얼만데? <laughs> 원래는 오십만 원인데 엄마한테 오십만 원 더 받아가지고 맛있는 것도 사 먹고 새 옷도 사야지. 담임 선생님이 백만 원 정도 든대. 뭐? 백만 원이라고? 엄마가 백만 원이 없는데. 뭐야? 우리 집 백만 원도 없어? 우리 집 그지야? 그지야, 그지. 아, 진짜. 다이야, 다이야, 아니야. 엄마 돈 있어. 엄마가 너 수학여행 가는 다음 달까지 그 돈 꼭 마련할게. 응? 다이야. 아, 그래? 음, 그렇다면 뭐. 알겠어. 백만 원이야, 엄마.
사세요. 과일도 있고 무도 있고 감자도 있습니다. 사세요. 쌉니다. 싸요. 아, 오늘 장사가 안 되네. 얼른 우리 다이 수학여행비 마련해야 되는데. 아, 오늘따라 대형마트 가기 귀찮네. 어, 대형마트 가지 마시고 저희 가게 오세요. 쌉니다. 싸요. 아, 그래요? 싸다고요? 그럼 뭐 좀 있나 볼까? 바나나 같은 것도 있나? 어디 상태 좀 볼까? 과일도 뭐 많이 있네. 어? 감자 필요했는데. 상태들이 좀... 오! 바나나도 사야겠다. 이런 데서 싸게 사야 맛이지. 이렇게 두 개 하시면 만 이천 원인데 만 원에 드릴게요. 아, 뭐예요? 싸다면서. 마트랑 가격이 똑같잖아요. 난 또 두 개에 오천 원에 주는 줄 알았네. 마트보다 훨씬 싸답니다. 제가 딸 수학여행을 보내야 돼서 오천 원에는 힘들고요. 구천 원에 드릴게요. 그렇게 엄청나게 싸지도 않구만. 아, 죄송합니다. 고맙습니다. 에휴, 정말. 아싸! 대형마트에선 감자 하나에 구천 원인데 완전 이득 봤다. <laughs> 와! <laughs> 제주도 도착이다! 아, 드디어 며칠만이라도 가난에서 벗어날 수 있다. 오십만 원은 내가 쓰고 싶은데 써야지. 다이야, 잘 먹을게. 너 근데 이렇게 나 막 사줘도 돼? 야야, 괜찮아, 괜찮아. 원래 수학여행 와서는 막 쓰는 거야. <laughs> 수학여행의 꽃은 쇼핑이지. 안 그래? 너 근데 돈 이렇게 많이 써도 되는 거야? 아, 정말 걱정하지 말라니까. 엄마가 돈 많이 줬어. 가자. 엄마 나왔어. 뭐야, 어디 갔어? 아, 수학여행 진짜 재밌었다. 맨날 맨날 수학여행이었으면 좋겠다. 가난한 엄마 따위랑은 바꾸고 싶어. 어? 누구지? 네, 여보세요? 네, 맞는데요? 네? 병원이라고요? 네, 갈게요. 선생님, 검사 결과가... 아, 그래, 알고 있어. 아마 이 환자분, 오늘 넘기기 힘들 거야. 오늘 넘기기 힘들다고요? 보호자는 아직이야? 음... 환자분, 정신 드세요? 환자분, 조금만 힘내세요. 따님분께서 이쪽으로 오고 계십니다. 엄마! 안녕하세요. 우리 엄마 왜 그래요? 또 감기예요? 딸이 이렇게 어렸었나? 아빠도 없다고 하던데 너무 안타깝네. 놀라지 말고 잘 들으렴. 너희 어머니께서 오늘을 넘기기 힘드실 거야. 네? 그게 무슨 얘기예요? 우리 엄마가 죽는다고요? 미안하다.
우리 딸 왔어? 우리 딸 너무 예쁘다. 수학여행은 <laughs> 재밌었니? 엄마 바보야? 어? 엄마 바보냐고. <laughs> 엄마 죽는데잖아. 지금 그딴 수학여행이 대수야? 어?
다이야, 울지 마.
엄마.
엄마가 이혼한 아빠한테 다 말해놨어. 아빠 오실 거야. 다이야, 엄마가 지금 너무 어지럽다. 엄마 잠깐 누울게.
엄마, 내가 진짜 잘할게. 엄마 진짜 내가 미안해. 어? 하나님, 제발 우리 엄마 좀 살려주세요. 제가 이젠 진짜 착한 딸 될게요. 엄마.
우리 딸 너무 예쁘다. 엄마가 진작 이렇게 예쁜 옷도 사주고 예쁜 모자도 사줄걸. 그동안 너무 미안했다. 우리 딸. 우리 딸이랑 같이 있는 시간 동안 엄마 너무 행복했어.
엄마, 엄마, 우리 그냥 집에 가면 안 돼, 엄마? 엄마 하늘나라 말고 집으로 가면 안 될까? 나 이제 엄마가 해준 된장국도 잘 먹고 생선도 잘 먹을게, 엄마.
딸아, 엄마 말 잘 들어. 장롱 안 이불 속에 엄마가 너 주려고 모아놓은 돈이 있거든? 그거 아빠한테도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고 네가 꼭 필요한 곳에 쓰렴. 알았지?
엄마, 엄마 그런 말 하지 마. <laughs> 엄마.
아,
엄마, 엄마, 의사 선생님, 의, 의, 의사 선생님. 엄마, 안 돼. 선생님, 우리 엄마가 안 움직여요. 엄마.
간호사! 간호사!
그렇게 엄마는 하늘의 별이 되었습니다. 장롱에는 엄마가 고이고이 모아둔 큰 돈이 있었습니다. 저는 엄마와의 약속대로 누구에게도 그 돈에 대해서 말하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저는 그 돈을 만 원 한 장도 쓸 수가 없었습니다. 그 돈이 꼭 우리 엄마의 마음인 것만 같아서요. 엄마, 내가 없는 그곳은 어때? 난 아직도 맨날 엄마가 보고 싶어. 엄마, 엄마가 내 곁에 있을 때 한 번도 못했던 말이 있어요. 사랑해요, 엄마. 정말 사랑합니다.
Be still, my wounded heart. You can start once more. Seems you are bleeding out, waiting for the cure. Waiting. All I know is all I know, and that's what's real and true.